상트페테르부르크 하면 뭐가 떠오르냐고. 차가운 기운, 보드카, 그리고 추상적인 러시아어. 근데 말이야, 상트페테르부르크는 그거 말고도 정말 볼게 많은 대략 도시란다. 첫째, 배야 들었어. 태양이 거의 지지 않는 초여름밤. 밤새 성의 불을 밝히고는 밤낮없이 파티하는 거야. 근데 잠은 언제 자냐고. 그건 러시아 사람에게 물어봐. 둘째, 에르미타주 박물관. 세상에, 이거 보면 아트가 깨어난다니까. 이곳에만 무려 삼백만 점이 넘는 작품들이 있어. 그리고 이거 한 번에 다 보려면 십오 년은 걸린다는데 현실적으로 하루에 일 분만 보면 된다며. 뭐 어때, 보이는 대로 즐기면 그만이지. 셋째, 마리인스키 극장. 발레하면 러시아지. 이곳에서 스와핑하며 날아다니는 발레리나들 보면 눈을 어디 둬야 할지 모르는 거 있잖아. 정말 춤추는 예술을 여기서 만날 수 있어. 아니 근데 진짜 이 도시는 말로 다 표현 못해. 이 비디오 끝나고 너도 상트페테르부르크 가는 티켓 끊어봐. 내가 보면 내가 알아. 넷째, 네바 강에 드로잉 브릿지야. 밤마다 이어지는 이 다리의 예술적 개폐식은 진짜 볼만해. 뭔가 영화 속 한 장면 같지 않아? 다섯째, 거리의 길거리 음식 말이야. 부엽 분위기 물씬 나는 카페에서 뜨끈한 코코아 한잔하며 추위를 녹이는 거지. 오시리올리, 감자랑 버섯 들어간 피로시키 한 입에 반하게 될걸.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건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야경이야. 강가를 따라 켜진 조명들이 반짝이는 모습은 특히 겨울에는 더 낭만적이야. 가슴이 웅장해지는 기분. 이거 참 상트페테르부르크 이야기할 때 끝날 줄 모르겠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상트페테르부르크 사람들이야. 추워도 마음은 엄청 따뜻하다니까. 후식을 잃어버려도 걱정 마. 친절한 현지인이 바로 네 가이드가 될 거야. 그리고 이 도시의 히든 스팟 찾아 헤매는 재미 쏠쏠한데 antique shop에서 발견하는 빈티지한 보물들, 몰래 콕 찍어둔 명소에서 찍는 인생샷까지 이렇게나 매력 터지는 도시가 또 있을까 싶다가도 너무 춥다 싶으면 보드카 한 잔으로 몸도 마음도 달궈버리고. 어쨌든 이 영상이 상트페테르부르크 여행 이 여행의 시작이 되길 바라. 쇼츠로 한 조각 보여줬지만 실제로 하면 그 조각들이 완벽한 그림이 되거든. 자, 이제 너무 빨리 지나가버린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매력 어떻게 잊어. 뜨거운 이 열정을 가지고 빨리 비행기 티켓을 끊어. 그리고 네 눈으로, 네 발로 그 매혹적인 도시의 모든 걸 느껴봐. 볼거리, 먹을거리, 느낄거리 가득한 상트페테르부르크가 니를 기다리고 있어. 그럼 이만 러시아에서 만나자 다들.